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 버블 배틀, 버블에 팝팝 터트려서 나오는 아이템으로 살아남은 다음에 친구들을 전부 털어버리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이렇게 버블을 만들어가지고 팍 하고 터트리면은 구멍을 낼 수 있고요. 이 구멍에서는 아이템이 나오거나 이런저런 것들이 생성이 됩니다. 요것들을 이제 잘 이용해서 생존을 해나가면 되는데, 이렇게 아이템을 먹을 수 있고요. 요 초록색은 이제 제가 남의 버블에 닿았을 때나 아니면 제 버블에 닿았을 때, 그때 이제 버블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서 요 초록색 요 주사기를 이용하면은 바로 탈출할 수 있게 됩니다. 빨간색 물량은 이 버블을 이제 꺼낼 수 있는 양을, 생성할 수 있는 양을 늘려주는 거고요. 이 랜덤 박스는 이제 랜덤으로 아이템이 나오는 겁니다. <laughs> 롤러스케이트는 이제 스피드가 빨라지는 거고요. 파란색 버블은 이제 이 버블의 길이가 늘어나는 거예요. 슈슈슈슈슈슈. 저는 지금 파란색 버블이 없거든요. 그래서 파란색 버블을 먹으러 가야 돼요. 이렇게 친구 안에 들어갔을 때 터치를 하면은 탈락시킬 수 있습니다. 요거 하면은 이제 유령이 돼가지고 돌아다닐 수 있어요. 애들끼리 이렇게 싸우게 한번 냅둬보고, 저는 이쪽에 가서 롤러스케이트 먹고 우다다다다다 달려가가지고 애들한테 혼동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도 좀 늘려주고, 오케이. 슉슉슉슉슉슉슉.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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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때 아이템을 딱 써줘. 저는 이제 버블에서 탈출하고 나올 수 있었던 거였는데 제가 늦어가지고 아이템 사용이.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게임을 하다 보면은 보석을 얻을 수 있는데 그 보석으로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겁니다.
아려랑.
아, 또 매 라운드 시작 전마다 이제 모드를 선택할 수 있게 되는데요. 팀과 무료 전투, 이건 개인이고 이건 팀이에요. 저는 개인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맵은 장난감 맵이네요. 오자마자 이제 버블 팝팝 터트려주고 최대한 애들이 없는 쪽을 공략해보는 편도 좋습니다. 아, 나 정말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은 좀 많이 곤란하죠. 자, 일단 버블을 2개 설치할 수 있게 됐으니까 버블 2개를 설치해서 좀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가도록 할게요. 자, 아이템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얘가 못 들어오게 여기 막아버리고, 오케이. 슉 슉 피해가면서, 오케이. 아하, 얘 버블이 아하 잘 안 나와주네. 오, 일단 요거 먹어주고, 오케이. 애가 연 거 이제 제가 먹는 거죠. <laughs> 가갖고 아니야, 이거 터뜨리고 요거 나와가지고 이거 찍으면은 아, 완벽해. 자, 이거 피해주고요. 이거 남들이 열어둔 거 그냥 내가 먹어. <laughs> 내가 먹어, 내가 먹어. 그냥 내가 먹어. 양심 없게, 양심 없게 그냥 먹는 거야. 원래 이렇게 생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얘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했어야 했는데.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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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서로 이러지 마세요. 서로 이러지 마세요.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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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이러지 말기로, 서로 이러지 말기로, 서로 이러지 말기로, 이러지 말기로, 이러지 말기로 해. 이러지 말기로 해. 이러지 말기로 해. 이러지 이러지 말기로 해! 오케이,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laughs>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우리 아이템 다 먹고, 아이템 다 먹고 시작하자. 아이템 다 먹고, 아이템 다 먹고, 아이템 다 먹고, 아이템 다 먹고, 아이템! 아, 자! 저, 냠냠냠냠냠냠, 냠냠, 이거까지 가서 먹어. 이거까지 가서 먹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이 괴물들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3, 2, 1, 1, 1, 1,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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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먹어. 얘도 먹고. 오케이. 나 이제 주사기 없단 말이야! 주사기 없단 말이야! 주사기 없단 말이야! 아, 네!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자, 상점에 가보면은 이제 아이템들도 구매를 해볼 수 있는데요. 오다다다다다다 요 트레일은 이제 나오는 효과인 거고요. 입자 요거는 이제 파티클 나오는 겁니다. 이번에 팀 배틀 좀 해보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팀전 let's go let's go let's go DDC.
가자! 가자! 그래 가자!
팀전은 이제 불팀이랑 이제 물팀으로 나뉘어서 하게 되는데 저는 어느 팀 했지? 빨간색은 불팀이에요. 빨간색은 불팀이고 이쪽에 이렇게 용암이 이렇게 나오죠. 와, 처음부터 물약 2개? 운 엄청 좋은데 나? 잠시만, 너무 나이스, 너무 나이스. 오호, 야, 뭐야, 아이템이 엄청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상대팀에는 파랑에 2명인데, 아, 뭐 우리가 더 셀 것 같은데. 럭키 박스 버블 1. 마이너스 속도. 마이너스 속도 너무 안 좋아. 이거는 곰덫입니다. 저기에 걸리면 이제 움직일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잘 피해 다니는 게 좋겠죠? 자, 이런 거 잘 해가지고 자, 열어주고. 야야야, 트랩에 걸리면 어떡하니? 예, 일단은 길이 더 늘려줍니다. 길이 더 늘려주고. 아하, 나 이거 빨간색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빨간색 물약이. 오케이, 일단은 파랑색 좋아, 파랑색 좋아. 파랑색도 나쁘지는 않아. 파랑색도 나쁘지는 않은데, 아, 나는 빨간색 물약이 더 필요할 뿐이지. 그래, 빨간색 물약 좋아. 스피드도 지금 빠르고 딱 좋은데? 지금 나 싸울 준비 됐다 이거야. <laughs> 싸울 준비 됐다. 요거 물약 하나라도 더 많이 먹고 다니는 게 이득이죠, 여러분. 그게 이득입니다. 자, 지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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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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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왜 우리 팀 어디 가고 왜 나밖에 안 나왔지? 잠시만, 이거 뭔가 이상하다. 잠시만, 애들이 다 나만 노릴 것 같은데? 잠시만, 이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야, 마침 둘 다 여기 걸렸는데! 이야! <laughs> 둘 다 딱 운 좋게 걸려줘가지고 제가 우승했습니다. <laughs> 자, 갑니다.
아려랑.
와, 이번에 맵이 마인크래프트야. 자, 마인크래프트. 저는 물팀입니다. 약간 웨이브가 생각이 나는.
<laughs> 아, 빨강색이랑 파랑색. 아, 뭐 파랑색도 나쁘진 않긴 한데 빨강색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거든요. 지금 파랑색 좀 있어가지고. 일단은 파랑색도 뭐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그죠? 빨강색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laughs> 빨강색이 없어. 지금 빨강색이 없어. 파랑색은 진짜 겁나 많이 먹었는데. 아, 이게 양으로도 승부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일단은 주사기 2개 아주 나이스입니다. 오케이, 빨강? 빨강 먹었고. 오케이, 2개, 2개, 2개씩 해. 오케이, 빨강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저기 하나 더 있다. 저기 하나 더 있다. 저거 내가 먹어야 돼. 저거 내가 먹어야 돼. 내가 먹어야 돼. 아! 잠깐, 나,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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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오케이, 구해주고 우리 팀 이제 버블을 누르면은 살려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요거 있으니까 해주고. 자, 일단은 이런 거 다 부숴가면서 이제 뽑는 게 좋아요. 아이템전이 이제 시작이 된다고. <laughs> 이게 안돼, 안돼, 안돼. 아, 마이너스 속도 너무 안 좋아. 마이너스 속도 너무 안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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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게 남의 건지 우리 건지 잘 파악을 해야 돼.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퇴치, 퇴치, 퇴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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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아! <laughs> 버블 마구마구 발사하기. 오케이. 달려간다, 달려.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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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 요거까지 먹어. 요거까지 먹어. 요거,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많이 늘리고 하면은 좋다. 자, 1대2야, 1대2야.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어. 1대2야. 얘들아 할 수 있다. 차차차차차차차. 오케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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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려! 안 돼! 아! <laughs> 잠시만. 야, 이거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하나, 둘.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다 지능적으로 계산을 해서 다가가야 한다고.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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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얼마 안 남았어. 시간 얼마 안 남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구해줘, 나 구해줘, 나 구해줘! 오케이! 나 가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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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가자! <laughs> 승리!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버블 배틀 한번 도전해 보았습니다. 야, 이거 진짜 퀄리티가 끝내주네요. 아직 알파 버전이거든요. 근데 진짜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번 도전해 보세요. 특히 친구분들이랑 같이 하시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원작 게임이 있는 건데, 야, 원작 게임 약간 초월하는 느낌? 여러분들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꼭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